증가로 이어지게 되고 그 증가된 생산비 만큼의 당연히 서비스 가격을 인상하게 되고 또 다시 또 인플레이션을 발생시키는 이러한 반복적인 그러한 요소가 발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기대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우리 심리의 뿌리가 박힌다면은 더더욱 물가를 상승시킬 수 있고 그 상승 견고함을 강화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5월 31일 공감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는 메모리얼데이로 휴장이고요. 국내로 치면은 이제 현충일 같은 겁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 정점론 확대와 중국의 봉쇄 해제 기대감에 따라 환율도 1230원대로 좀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에 따라 외국인 수급의 연속적인 활력과 또한 국내 대기업들의 투자 소식과 더불어 기관들의 지속된 이제 양끌이 순매수가 현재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한번 이렇게 물가가 이 기대 심리가 한번 잡혀버리면은 쉽게 생각처럼 쉽게 이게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만 좀 지방선거를 앞두고 뭐 어제 같은 경우도 거래대금은 굉장히 적었거든요. 적은 거래대금 현상과 이제 테마주 활성화가 되는 모습보다는 좀 대형주 위주로의 순매수 유입으로 통해서 시장 심리를 좀 개선할 수 있는 그런 방향성으로 시장이 흘러갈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을 저희가 쉽게 더 잡을 수가 없게 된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현재로서 금리 인상을 통해서 계속 인플레이션을 잡으려고 노력을 하지만 이렇게 한번 사람들 마음속에 이 뿌리가 깊게 진행이 돼버린다고 하면은 이제 아무리 긴축을 해도 성장이 둔화되는 속도보다 물가가 떨어지는 속도가 더 낮기 때문에 경기를 부양시킬 수가 없어요.
우선 인플레이션 정점론에 따라서 좀 전체적인 수급 유입이 나오는 상황과는 조금 아이러니하겠지만 여전히 전쟁은 지속화되고 있고 7월 식량 재앙에 대한 그런 우려가 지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에그플레이션은 또 다시 재점화될 수 있다.
왜냐면은 아니 돈이 푼다고 하면은 바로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겠죠. 아, 다시 인플레이션이 발생을 하겠구나 라는 심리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기존 10년 이전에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상황의 배경과는 완전 앞으로 다른 판단을 대중적으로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 식량 관련주들은 꼭 주의 깊게 보시고 바라고, 저희 공감 그 블로그에 정확하게 테마 여러 가지가 이제 기재되어 있으니까 한번 꼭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젤렌스키의 재건 의지에 따라서 요 며칠 조정이 나오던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의 전체적인 재파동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빅스텝으로 예를 들어 성장률을 둔화시키고 있는 게 지금의 전략인데 이렇게 성장률을 둔화시키면서 물가가 함께 잡혀주기만 하면은 경기 부양을 제대로 할 수가 있거든요.
현재 다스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기 과열 부분으로 기존 해인이 강세가 나왔었는데, 해인, 수산중공업, 뭐 도화엔지니어링, 대모, 현대에버다임, 뭐 KH건설 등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 좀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진행을 해갖고. 하지만 여기에서 물가가 떨어지는 속도가 낮으면은 경기를 부양하는 게 아니라 바로 기대 인플레이션이 작용을 해서 다시 인플레이션 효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부양을 할 수가 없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연준이 그거를 굉장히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이게 한번 마음속에 뿌리를 내려서 저희 사회 전반적으로 전 세계적인 사회에 뿌리를 내린다면은 단기간에 이걸 해소할 수가 없는 지속 재발 가능성이 있는 암적인 그런 존재.
국토부의 주택 공급 관련해서 앞으로 공급망에 이제 분양가 상한선 폐지 절차와 함께 급등한 원자재 가격을 공사비에 반영한다는 소식이 좀 오늘 이슈가 되고 있네요. 그래서 이 정책 관련주들, 주택공급 정책 관련주들의 수급 유입이 어느 정도 따라올 것 같은데, 이 장기적으로 건설업 전체적인 호황을 좀 이끌 수 있는 정책이 될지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마지막으로 원숭이 두창 관련해서 감염병 위험 단계가 2단계로 격상이 되면서 지속 확대 우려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암 같은 경우에도 세포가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재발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쉽게 자리가 잡을 수가 없다는 거고 앞으로 이게 발생한다고 하면은 미래에 대한 경기 부양은 저희가 생각하는 거랑 완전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대기를 하고 있는데 빨간불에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건너버리는 거예요.
주의 깊게 봐야 될 테마고, 현재 같은 경우는 미코바이오메드랑 녹십자 MS가 좀 대장군으로 흘러가고 있으니 이 대장 종목들 위주로 수급 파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미친놈들이 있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도로에 차들도 빨간불에 지나가라고 다 가만히 기다려주고 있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뿌리